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더그래프 코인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더그래프는 제가 ABC에 대한 플랫 종결 이후로 새로운 impulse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완전 깨졌죠, 관점이. 그리고 저 또한 여기서 추세를 연결했을 때 나오는 4시간봉 기준 돌파 지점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여기서 10%의 수익을 가져오면서 나머지는 본절에 걸어놨는데 또 한번 밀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관점이 틀린 거고 플랫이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A, B, C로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A와 C의 비중이 사실상 1대1로만 나오더라도 지금 구간에서 하락은 이제 슬슬 멈춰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 파동이 시작됐던 이 부분부터 여기서부터까지 뜯어보면은 가장 확인해야 될 게 되돌림값이죠. 자, 되돌림값을 봤을 때 현재 0.5 구간에서 자, 여기죠. 0.5 구간에서 하락이 한번 멈춰 주었습니다. 0.5와 382 구간을 이탈해버리면서 멈춰 주었는데 얘가 좀 많이 밀리면 454원부터 392원까지도 저는 대략적으로 가격을 좀 열어놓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어떠한 전략을 가져가야 되냐 이거를 좀 볼 건데, 이 454원 터치 기준부터 392원까지 대략적으로 60원가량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어디서 하락이 멈출지 모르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물려있는 우리 홀더분들 있잖아요. 저 또한 여기 구간에서는 소량이 좀 물려있는데 사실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돼요. 어차피 다시 올라와 줄 그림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전고점 갱신 나온다고. 그래서 지금 구간은 우리가 모아 나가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임펄스 파동으로 보더라도 지금 결국에는 아직 한 번 더 크게 올라가는 상승이 나올 거다. 그래서 지금 손절했다가 나중에 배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그냥 오히려 분할 매수로 물량을 더 담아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지금 더 그래프보다는 비트코인을 좀 더 우선순위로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브리핑을 계속 이렇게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가지고 같이 좀 이번 시장만큼은 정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을 거고 전화번호 보내라 이런 거 더더욱 안 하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세요. 자, 지금 비트코인도 결국적으로는 여기서 올라왔던 전체 파동의 A, B, C 미달형으로 만들고 D, E가 나오면서 수렴을 마무리하고 다시 임펄스가 터질지, 여기서 전체 파동 A, B, C 동일 비중으로 1대1 비율로 하락이 나오면서 58에서 59가 터치가 나올 건지 이것이 문제인데, 결국적으로 58, 59 터치가 나오더라도 이런 자리들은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살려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4파동 안에서의 분할 매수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장기 관점을 계속 유지할 건데 보면은 주봉으로 자, 임펄스 파동 1, 2 대파동 완성 3, 4, 5로 진행이 될 예정인데 이 3파동 안에서도 현재 3, 1, 2, 3, 4, 5로 진행이 된다. 그래서 즉 지금 자리는 3-4파동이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는 3-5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자리는 매수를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임펄스 충격 파동이 1, 2, 3, 4, 5 이런 식으로 충격 파동이 올라가고 조정은 A, B, C에 대한 플랫으로 많이들 이게 한 파동으로 완성이 됐는데 이런 자리에 물려 있다면 우리가 이런 자리에 물려 있다면 손절하거나 대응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 충격 파동 안에 있는 조정에 물려 있는 것이라면 굳이 손절하는 게 아니라 물량을 더 매입해서 추가로 매수를 하는 게 맞겠죠. 우리는 현재 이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파동을 하락으로 바꿔보려고 다 뜯어보더라도 하락으로 나올 수 있는 파동 형성이 안 됩니다. 지금은 그냥 매수하는 게 맞다. 저 또한 물려있는 것들 계속해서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자세한 거는 제가 뭐 텔레그램 방에서 시황으로 남겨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